이야, 멋있다. 이야, 야,
벌써 다섯 시간째입니다. 불꽃놀이에 푹 빠져서 들어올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
글도 읽는 걸 보면 지능도 있는 것 같고 대체 무슨 동물일까?
자, 사모님께서 새로 보내신 중국의 국화차입니다. 몸의 열을 조절해준다고 하네요.
음.
넌 뭐냐, 피치? 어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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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라고. 난 지금 바쁘다, 피치. 아, 아, 어, 그, <laughs> 야, 재밌다. 좋아, 좋아, 합격이야. <laughs> 내 부하로 임명한다, 피치. 야!
아! 나가봐야겠어!
저게, 저게, 저게.
어?
뭐, 뭐, 뭐야?
어? 음... 불꽃놀이는 실컷 한 거야? 어?
몰라, 기분만 상했어. 잘래, 피치.
뭐? 벌써 잔다고? 어?
어?
음...
<laughs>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맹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촛불이 불지도 않았는데 혼자 꺼졌어.
누구야? 누가 끈 거야? 오늘은 새봄이도 안 불렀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냐고! <laughs>
자자, 다시 한번 불러볼까?
Happy birthday to you.
아, 왜 이러지? 음, 라면 라면 불이 붙어라. 방금 그거 뭐지?
아!
저기 맹구야, 다들 배고픈 표정인데 일단 밥이라도 먼저.
안 돼! 내 생일이잖아. 촛불을 꺼야 생일 파티지. 파티 끝나기 전까진 절대 밥 먹을 생각하지 마.
저 손님, 저 아, 죄송한데 주방 가스레인지에 문제가 발생해서 음식이 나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아!
죄송합니다. 모두 환불해드리겠습니다.
뭐야, 내 생일인데 나 촛불이라도 끌래. <laughs>
어이, 누가 보일러 틀었나? 이 우리 집은 보일러 없는데. 아이고, 몸이 허약해진 게야. 에이. 음, 이건...
아빠 늦으신다 하시고 가스불이 안 켜지니 라면도 못 끓이겠고.
그럼 그냥 생라면이라도 먹자.
누군가가 다 먹었어.
나 빵이라도 사 먹으면 안 될까?
이럴 줄 알았으면 맹구 생일 파티라도 가는 건데. 아, 또 누가 우리처럼 배고파 쓰러져 실려가나 보다.
아니야, 불이 나서 그래. 아까부터 여기저기서 소방차 출동이야. 근데 오늘은 유난히 덥네.
아, 이제 이상한 소리까지 들려.
그러게, 나도 헛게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
아, 뭔가 불안한 게 느껴져. 아, 뜨거워!
갑자기 굶게 되면 일어나는 일종의 금식 현상이야.
음. 어, 어, 혹시 경복궁에서 엄마한테 달라붙은 고양이 마물이나 얼마 전 그 그림자 마물 같은 게 또 나타난 거 아닐까?
아, 맞다 맞다. 그래서 가스가 안 나오고 오늘따라 화재 사건도 유난히 많은 거야.
그래! 해치의 방울은 늘 뭔가 알리려고 하는 것 같았어. 그럼 혹시 이번에도 마물이 나타난 건가?
그런가?
역시 그렇군. 드디어 내가 나설 차례야. 이럴 때를 대비해서.
아, 아, 그,
어디가 해치? 야!
음, 자, 가자, 조수들. 어, 어, 어.
해치, 너 어디로 가는 거야? 멈춰!
내 맘대로 되질 않는다, 해치.
뭐?
같이 가!
그건 또 뭐야?
같이 가자고!
어?
해치, 너 어디 가는 거야? 멈춰! 위험해, 해치!
조심해! 대범아! 살려줘!
오빠, 어떻게 좀 해봐!
아, 잠, 잠깐만 기다려봐. 아, 글쎄. 아, 야, 세 번만 같이 가! 아, 이런.
분명 방울이 알렸을 텐데 뭐 하는 거지 이 녀석은? 해치, 서울타워로 오거라. 서둘러라. 내 집을 불기둥으로 만들겠다는 건가? 할 수 없군.
어...
철이 오빠, 우리 왔어요.
오빠, 매콤한 즉석 떡볶이 이 인분 부탁해요.
아, 지, 지금은 가스불이 이상해서 떡볶이가... 어, 그래, 포기할 수 없지. 난 프로니까. 어? 어?
해치, 세보바. 둘은 또 어디로 사라진 거야? 아이고, 무거워. 어, 마태풍.
음, 서여름 너구나. 근데 그 옷은 좀 아니다.
아, 아, 뭐야, 이 차 너희 집 차야? 근데 이것들은 다 뭐냐?
아, 소방놀이를 하고 싶대서 좀 사오는 길이야.
아니야, 놀이가 아니라고. 이제 곧 여긴 불바다가 될 거란 말이야. <laughs> 조심해. <laughs>
하루 종일 이런 세기말적인 놀이에 심취해 있어. 그런데 이게 어떤 동물로 보이냐?
어, 고양인가?
진짜라니까. 채, 해치 녀석 아까 보니까 서울타워 쪽으로 영 시답잖게 날아가던데 지금쯤 이미 당한 건 아닌가 몰라.
어?
<laughs>
어, 서울타워라고? 아, 아, 이거!
어떻게 좀 해봐, 이 망정아! 날개, 날개를! 세모마 어떡해!
사랑하는 맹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세범아!
또 뭐야?
어, 도, 도대체 여긴 어디야? 어, 조맹구? 아, 살았다 땅이다!
땅이 아니라 그건 내 생일상이거든. 널 초대하지 않아서 미안해. 네가 과격하고 무섭고 마음에 들지 않아서 초대 안 한 건 절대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하여간 축하한다, 맹구야. 음, 해치, 잘했어. 음, 우리 사는 거야. 근데 이 케이크 진짜 맛있다. 와, 어, 바, 바, 방울이! 아, 가만, 아까 분명 방울이 서울타워랬지? 해치, 얘 또 날아가기 전에 얼른!
해치 해피 빠빠빠.
야!
아, 위험해요.
왜 이제야 나타나는 게야?
어, 해치, 쟤는 뭐야?
아, 다 왔다. 으아, 아직도 더 가야 하는 거야!
해치야, 조심해! 어디? 문!
야, 아, 야, 야, 아, 뜨거워.
해치야! 해치야! 어.
예. 싸우면서도 점점 강해지고 있어. 해치, 저놈을 여기서 잡지 못하면 서울이 불바다가 될 거야.
그렇게는 안 되지. 야! 하! 저 녀석 강하다. 그래도 지지 않아. 해치해피 빠빠빵! 하!
대걸레.
아무래도 해치의 새 무기를 알아봐야겠는걸.
야! 야!
해치 대걸레가!
아, 뜨거워!
조심해, 해치!
해치 뜨거워! 아파, 아파! 왜 때려, 왜 때려? 해치 왜 때리냐고!
왜? 예!
야, 새봄아!
공간이 좁아. 잘못하면 떨어질까봐 제대로 실력 발휘를 못하겠어.
몸 전체가 불타올라 공격하기도 힘들겠어.
멈춰라! 저 녀석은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없다. 그저 뜨겁게 타오르는 불처럼 모든 것을 태워버리려는 본능만 살아있을 뿐이야. 그런 놈과 싸우는 건...
그런 거 하나도 무섭지 않아. 강하다는 것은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 때 비로소 강해질 수 있으니까. 나는 새봄이라고.
야, 새봄아!
새봄아!
야!
이번 일 끝나면 해치 데리고 무기 장인이라도 만나러 가야겠어.
아, 아, 뜨거워! 아, 정말 뜨거워!
조심해, 해치!
야,
해치!
야, 뜨거워. 해치는 바비큐 아닌데. 아, 아, 그러고 보니 치킨 먹고 싶네.
이 먹보야, 지금 치킨을 생각할 때가 아니야.
맞아, 방법을 찾아야 돼, 방법을. 어쩌지?
잘 생각해보거라. 넌 할 수 있어. 너 자신을 깨워라, 해치.
지킨다. 지켜내야 해. 새봄이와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을.
자!
해냈구나, 해치.
해치 해피 빠빠빵!
이번엔 사 학년 대걸레.
아, 멋지다, 해치 최고야!
자!
이그 제대로 좀 보고 공격해.
이번엔 실수 없다 해치. 자! 야! 자!
해치 안 돼! 전기라서 물을 쓰면 위험해! 피해, 해치야!
뭐 그렇다면 공격한 다음 저것만 피하면 되는 거냐 해치? 그렇다면 나한테도 생각이 있어. 받아라! 이제 마지막이다 해치. 야! 아, 야,
사라졌어.
야, 어,
해치야, 뒤를 조심해!
야, 어, 아, 고마워 새봄아.
또 어디로 간 거야?
이럴 때면 만화 영화나 왜 사극 보면 늘 하는 거 있잖아. 어, 눈을 감고 녀석의 기운을 느끼는 거 말이야.
눈을 감아?
그쪽이 아니잖아.
야, 아, 아, 어,
자, 이쪽, 이쪽, 이쪽.
지금 눈 감고 잡기놀이 할 때가 아니잖아요.
아, 지금 놀 때가 아니지.
집중해야 해. 뜨거운 기운이 어디에서 불어오는지 느껴봐.
어,
눈 감고 자란 소리는 아니고. 온다!
자, 해치 해피 빠빠빵!
야, 음, 야, 뜨거워! 혓바닥 되었어!
아, 잠든 거야?
음,
아,
응, 응,
아, 아, 예이!
어, 어, 어디 가는 거야? 이제 그만하게?
여기라면 아무도 방해 못하겠지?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me, 사랑하는 맹구, happy birthday to me.